자, 에스오에스랩 주주 여러분 반갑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월 20일 수요일 오후 5시 17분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 우리 에스오에스랩이 오늘 한 마이너스 3%대 거의 4%대에 가까운 하락을 보여주면서 마감을 했죠. 이번 영상에서는 이 종목 목표가는 어디까지 보시면 되는지, 그리고 앞으로는 좀 어떤 흐름을 보여줄지 관련해서 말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실제로 에스오에스랩은 이날 이제 11월 15일이죠. 제가 여러분들께 가격을 밑으로 빼면서 세력들이 매집을 하고 있기 때문에 최대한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강력하게 말씀을 좀 드렸었고, 영상에서만 말씀을 드렸던 게 아니라 11월 15일 오후 1시 21분에 이 에스오에스랩을 조만간 제로를 붙여서 큰 상승을 보여줄 것으로 보이니 최대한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따로 문자로 알림까지 드렸던 종목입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CES 제로가 붙으면서 이날 상한가를 갖고, 지금 같은 경우에도 사실 상한가 간 날의 종가 위에서 조정을 보여주고 있는 모습이죠. 여기서 여러분들께서 긍정적으로 보셔야 될 건 뭐냐면, 오늘 갭상승으로 시작해서 조정을 보여주긴 했지만 이날 상한가 간 날의 종가, 그러니까 첫 번째 재료가 나왔던 날의 종가를 이탈하지 않았다라는 건 그 추세를 그대로 이어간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기 때문에 오늘의 조정은 사실 걱정하실 만한 부분은 아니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고요. 이 지지선을 좀 위로 올려보면 중요한 구간이 이제 이 구간이 될 건데, 그죠? 기존에 박스를 만들었던 종가상의 고점 라인에 있는 물량을 한번 받아준 겁니다. 오늘 매물 소화의 과정을 거친 것 뿐이다라는 관점으로 보시고, 자율주행 라이다 테슬라 관련 재료로 엮여서 상승이 나오는 만큼 지금 현재 트럼프 섹터가 굉장히 핫하잖아요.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트럼프 관련 섹터들이 강한 모습이고, 그리고 코인 시장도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이 한번 테슬라 관련해서 엮였던 종목들은 꾸준하게 강하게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다. 지금도 여전히 가격을 밑으로 조정을 주면서 세력들의 물량을 장악해 나가는 모습이 보이기 때문에 걱정하실 필요 없다. 이 직전 고점을 넘어서는 폭등 랠리가 이어질 것이다 라는 관점으로 영상에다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혹시라도 영상 시청하시는 분들 중에서 나는 이번에 절대 절대 개미털기에 털리지 않고 에스오에스랩 세력 목표가 끝까지 가져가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위에 보이시는 제 연락처로 에스오에스랩이라고 문자 한 통씩 주시면 제가 이날 11월 15일 날 저점에서 쓸어 담으셔야 된다라고 매수 사인 드렸던 것처럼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앞으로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셔야 되는지, 또 목표가는 어느 구간을 보시면 되는지 관련해서 문자로 따로 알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계속해서 물량을 잡아가고 있는 만큼 어마무시한 상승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목표가 빠르게 확인하시길 바라고요. 마지막으로 지금까지 영상 시청하시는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어려운 시장 큰 수익으로 이겨내실 수 있도록 최소 3배 이상 폭등이 예상되는 급등 종목을 무료로 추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미 세력 매집이 완료가 된 상황이고, 완료 후에 이제 슈팅 준비 중인 종목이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실제로 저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한 종목씩 우리 주주분들을 위해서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죠.
8월달에는 셀리드라는 종목을 추천드려서 목표가를 달성을 해냈고, 9월달에는 제닉, 10월달에는 펩트론이라는 종목을 추천드려서 목표가를 달성을 해냈습니다. 오늘 저를 처음 보신 분들은 에이 또 많이 올라간 종목들을 가지고 와서 추천해줬다라고 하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또 다른 말로만 떠드는 유튜브들하고는 다르죠. 제가 여러분들께 무료로 종목 추천을 해드리기 위해서 가입해놓은 이 문자바다라는 사이트에 들어가면 여러분들께 추천드렸던 내역이 모두 다 남아있기 때문에 절대로 거짓을 말할 수는 없습니다. 여기 배너 움직이는 거 보이시죠? 실제 웹사이트이기 때문에 포토샵이나 조작 불가능하다는 거 미리 말씀을 드리고, 제가 어떤 식으로 추천을 드렸는지 확대를 해서 짧게 한번 보여드리면, 이 8월달 무료 추천 종목으로는 8월 8일 오전 9시 24분에 셀리드라는 종목을 진입가 6,000원 밑에서 잡아보셔야 되고 목표가 15,000원을 잡아드린 내역이 있죠. 여러분 8월 8일이 어떤 구간이냐면 이날입니다. 한 차례 슈팅이 나오고 나서 조정 구간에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렸고, 제가 추천드리자마자 상한가 랠리가 나오면서 완전 폭등 랠리가 나오면서 추천가 대비 2배 이상의 수익을 챙겨드릴 수 있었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 9월달에 추천드렸던 제닉이라는 종목 같은 경우에는 9월 3일 이날 추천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 또한 추천드리자마자 연신 상한가 랠리가 나오면서 엄청난 폭등을 했다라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죠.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2배 이상의 수익을 실현했던 종목이고, 제닉 또한 9월 3일 오전 9시 22분에 진입가 7,000원 이하, 목표가 15,000원을 잡아드렸던 내역이 장문 전송 내역에 남아있습니다. 마지막으로 10월달에 추천드렸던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첫 번째 상승파동 이후에 이 눌림 구간에서 2차 상승파동 랠리 바로 직전인 10월 4일날 추천을 드렸고요. 제가 추천드리자마자 엄청난 상승 랠리가 나오면서 이 종목도 2배 이상의 수익을 실현할 수 있었다. 이런 식으로 8월, 9월, 10월 3개월 동안 모두 저한테 무료로 종목 추천 받아보셨던 분들은 시장이 굉장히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엄청난 수익을 챙겨가실 수 있었다라는 게 확인이 되시죠. 제가 이번에 추천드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 추천드렸던 종목의 상승률과 수익률은 아무것도 아닐 정도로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이기 때문에 저 또한 개인적으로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력들의 매집이 다 끝난 상황이고 물량을 완전히 장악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한번 폭등이 나오기 시작을 하면 걷잡을 수 없이 최소 3배 이상의 급등이 나올 수 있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는 종목이고요. 역대급 상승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지금까지는 선착순 300분께 추천을 드렸지만 이번 종목은 선착순 400분까지 추천을 해드릴 생각입니다. 지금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분들 중에서도 나도 11월 달은 역대급 폭등주 한번 받아서 큰 수익 내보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위에 보이시는 연락처로 저한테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이 종목들 무료로 추천드렸던 내역 보여드린 것처럼 이번에도 문자로 종목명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음 같아서는 저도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려서 지금 우리 영상 시청하시는 주주분들 모두가 큰 수익 보실 수 있었으면 좋겠지만, 그렇게 돼버리면 차트가 망가질 경우가 생길 수도 있고 수급이 꼬일 우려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이번에도 불가피하게 문자로 안내해드릴 수밖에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이 종목 또한 마찬가지로 목표가가 달성이 되면 여기 보이시는 종목들처럼 영상에다 공개적으로 말씀을 드릴 건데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후회하시는 분들은 단 한 분도 없으시길 바랍니다. 역대급 폭등이 예상되는 종목인 만큼 세력 매집이 이미 완료가 됐고 슈팅이 준비 중인 종목인 만큼 최대한 빠르게 선착순 마감이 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는 연락처로 부자라고 문자 한 통씩 빠르게 주시길 바라고요. 구독자 전용 이벤트인 만큼 문자 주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는 거 잊지 마시길 바랍니다.